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이민개혁안 발표가 임박해졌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최대 500만 명의 불법 체류자에게 추방을 유예하는 것을 골자로 한 이민개혁안을 내일 밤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신지희 기자입니다.
이민 개혁안을 둘러싼 모든 궁금증들이 내일 저녁 모두 풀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I'm eager to see what they have to offer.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오늘 백악관 페이스북을 통해 내일 저녁 프라임타임 연설에서 이민개혁안에 대한 청사진과 행정명령 계획을 밝힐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But what I'm not going to do is just wait. My executive actions not only do not prevent them from
백악관 페이스북에 올라온 비디오에서 오바마 대통령은 미국의 이민 시스템이 망가졌다는데 모두들 공감하고 있다고 전하며 불행하게도 정치권이 너무 오랫동안 이 문제를 방치해왔다고 지적했습니다.
principles for comprehensive immigration reform. Everybody agrees that our immigration system is broken. Unfortunately, Washington has allowed the problem to fester for too long.
이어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며 내일 저녁 이민개혁 행정명령 계획을 모두 밝힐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And so what I'm going to be laying out is the things that I can do with my lawful authority as president to make the system work better, even as I continue to work with Congress and encourage them to get a bipartisan, comprehensive bill that can solve the entire problem.
이민개혁안 발표에 이어 그 다음 날인 금요일, 오바마 대통령은 2년 전 이민 관련 법안을 전반적으로 개선하겠다고 밝혔던 네바다주 라스베가스 대솔 고등학교를 찾아 이민개혁 행정명령을 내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민개혁안 발표를 하루 앞둔 오바마 대통령은 하원 민주당 위원들을 백악관으로 초청해 이민개혁안의 세부 내용에 관해 논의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소식을 접한 공화당은 성명을 통해 오바마 대통령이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독재적인 행동을 감행하고 있다며 이민개혁안에 대해 의회가 함께 협력할 기회를 박탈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LA18 Prime News 신지입니다.